잉글리시 폭스하운드. 영국 원산의 사냥개. 빠르고 강인한 성격이어서 13세기 무렵부터 여우사냥에서 활약하였다. 이후 긴 세월 동안 세인트 허버트 하운드, 돌벗 하운드, 테리어, 불도그, 그레이하운드 등과 교배하여 더 빠른 사냥개로 개량되어 왔다. 19세기 중반부터 혈통을 보호하여 족보를 기록해왔으며 한 배의 새끼 20여 마리를 낳는 등 뛰어난 번식력을 가지고 있다. 외모는 골격이 늠름하고 몸집은 근육질이며 동작이 유연하다. 피부는 탄력이 있고 털은 굵고 짧으며 윤이 난다. 털빛은 흰색 바탕에 검정색, 노랑색, 다갈색 등 2에서 3가지 색이 섞여 있다. 머리는 납작하며 주둥이는 약간 사각이다. 귀는 길고 아래로 처져 있다. 꼬리는 끝이 뾰족하며 약간 말려 있다. 명랑하고 쾌활하며 인내심이 강하다. 뛰어놀기를 좋아하며 여간해서 지칠 줄 모른다. 고집스러운 면이 있어서 강아지 때부터 엄격한 훈련이 필요하고 넓은 공간이 확보되어야 하므로 애완견보다 훌륭한 사냥개로 더 사랑받는다.